안녕하세요. 최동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몸의 전신적인 통증과 변비와의 관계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변비가 심한 것으로 인해서 기혈순환이 막히며 진액이 뭉쳐서 담음, 담적이 유발될 수가 있고 또 혈이 뭉쳐서 어혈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담음, 담적, 어혈은 몸의 전신적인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어, 변비가 심한 것으로 인해서 담음, 담적, 어혈이 생기고 그로 인해 몸의 전신적인 통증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한의학 이론 중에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란 말이 있습니다. 몸의 기혈이 잘 소통되면 아프지가 않고 몸의 기혈이 소통되지 못하고 막히면 통증이 발생한다 라는 이론인데요. 변비가 심한 것으로 인해서 기혈이 소통되지 못하고 몸의 전신적인 통증이 유발되는 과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상체와 하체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변비가 심한 것이 상체로 열이 많아지고 상체로 압이 올라가게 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체로 열이 많아지고 압이 올라가면 어, 만성적인 어깨 통증이나 두통 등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또 변비가 심한 것이 하체가 차가워지게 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고, 하체가 차가워지면서 순환이 안 되면 또 다리가 아프거나 무릎이 아프거나 발이 아픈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직접 진료했던 환자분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분께서 저에게 오셨을 때 가장 고치고 싶으셨던 것은 첫째, 입맛이 없어서 밥을 전혀 먹, 먹지 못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몸의 통증이었는데요. 양팔의 통증과 어, 무릎 아래 다리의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어, 입맛이 없어서 밥을 전혀 먹지 못하고 뉴케어나 두유를 드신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런 팔과 다리의 통증 때문에 어, 밤에 잠을 두세 시간밖에 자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진찰을 한 후에 위장의 체기와 식적을 치료하는 평위산이란 처방과 대장의 숙변과 독소를 빼주는 도인승기탕이란 처방을 병행해서 처, 어, 그 병행해서 복용하도록 처방하였습니다. 이 도인승기탕이란 처방은 변비가 심한 분이라고 하더라도 이 약을 복용하면 일단 변이 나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변을 묽게 하루에 한 두세 번 이상 보게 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래 묵은 대장의 숙변과 독소를 빼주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처방입니다. 어, 이 두 가지 처방을 통해서 입맛이 없는 것과 어, 통증이 심한 것에 둘 다 효과를 어, 기대하고 처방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보름분을 처방했더니 어, 변이 묽어지면서 어, 통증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호전되셨다고 하셨고요. 한 달 정도 복용한 후에는 통증이 많이 완화되고 밥도 이제 반 공기를 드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더 처방을 한 후에는 어, 불편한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자, 만성적인 통증을 치료할 때 있어서 급성적인 통증도 사실은 그런데요. 만성적인 통증을 치료할 때 있어서 변비가 심하다면 어, 대장에 오래, 오래 묵은 숙변과 독소를 빼주고 어, 변을 잘 나가게 해주는 것이 이 통증 치료에 중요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 만성적인 어깨 통증, 목 통증, 허리 통증, 어, 이 밖에 또 전신적인 통증이 있어서도 그러하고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만성 섬유근육통 환자가 변비가 심하다면 저는 어, 이렇게 이 변비를 치료하고 오래 묵은 대장의 숙변과 독소를 빼주는 것을 이 통증 치료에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좋은 식습관, 배변 습관을 통해서 소화가 잘 되고 변을 매일 잘 보게 되는 것이 어, 이런 통증 치료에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일반적으로 권하는 식습관, 어, 배변 습관은 밑에 영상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매일 대변을 보는 배변 습관을 제가 제일 선호하고요. 어, 그런 습관을 들이는 방법에 대해서도 밑에 어, 영상에 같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